안녕하세요. 오늘은 꽃대 자르는 시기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꽃대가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번식을 하기 위해서, 얘네들도 살기 위해서 어, 준비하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꽃대가 올라오면 많은 분들이 자기 꽃은 예쁠까? 라는 궁금증이 생겨가지고 어, 꽃대를 오래 두고 보려는 분들이 있는데, 씨앗을 받으려고 준비를 하는 분들이 아니라 그러면 굳이 어, 다육이 꽃이 필 때까지 그대로 두는 것은 다육이한테도 좋지는 않습니다. 모든 영양분이 다육이 꽃대로 몰려가기 때문에 다육이 성장하는 데서도 큰 방해가 되기도 하지만, 꽃대로 인해서 깍지벌레가 생겨가지고 큰 피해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다육이 꽃대 같은 경우는 바로바로 잘라주는 게 좋은데, 이 다육이 꽃대가 참 신기한 게 뭐냐면 너무 빠르게 잘라주면 다육이 꽃대가 더 많이 올라오기 때문에 다육이 꽃대를 자르는 시기가 아주 중요합니다. 음, 건강한 꽃대 같은 경우 아니면 생장점에서 나오는 꽃대 같은 경우는 빨리 잘라줘도 큰 문제가 되지 않는데, 이 약하게 나오는 꽃대 같은 경우는 나오다가 중간 부분에 썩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경우 썩는 그런 바이러스성 질병들이 음, 생장점을 타고 어, 뿌리까지 전달돼서 결국은 어, 살릴 수 없는 그런 경우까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다육이 꽃대를 단순히 자르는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을 잘 확인하신 다음에 안전하게 꽃대를 잘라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지금 첫 번째 영상에 보이는 바닐라비스 같은 경우는 어떤가요? 꽃대가 건강하게 올라오고 있죠? 이렇게 생장점, 이렇게 잎과 잎 사이에서 나오는 그런 일반적인 꽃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방울복랑금이나 호피복랑금 같은 경우 이렇게 꽃대가 어느 쪽 꽃대가 올라올 때 이 중간 부분을 이렇게 빠르게 잘라주면 이렇게 자구가 두 개가 나오기도 합니다. 이 생장점에서 나오는 꽃대들 같은 경우는 빨리 잘라줄수록 어, 이 자구가 나올 가능성이 높고요. 이 잎과 잎 사이, 지금 반라비스처럼 이렇게 잎과 잎 사이에 있는 꽃대를 너무 빨리 잘라주게 되면 꽃대가 하나가 나올 게 어, 두세 개가 나올 수 있습니다. 이렇게 원종 패러독스처럼 꽃대를 너무 빨리 잘라줘 가지고 이렇게 꽃대가 여러 개가 나오고 있죠. 그래서 꽃대는 꽃대를 자르는 시기가 아주 중요합니다. 저 뒤쪽에 있는 블루엘프 같은 경우도 꽃대가 많이 나오고 있죠. 꽃대를 미리 잘라준 그런 부분에서 또 다른 꽃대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이 꽃대 같은 경우는 길게 삐져나왔기 때문에 이쪽을 잘라주면 음, 꽃대가 나온다 그래도 하나 정도 나오지 여러 개가 나오지는 않습니다. 지금 가장 문제가 뭐냐면 이 라울 꽃대인데요. 이 라울 같은 경우는 꽃대가 길게 나오지 않기 때문에 이 자를 때 상처를 내기도 하고, 이 꽃대를 언제 잘라줘야 될지를 알지 못해 가지고 꽃이 필 때까지 그대로 두었다가 깍지벌레가 생기는 그런 경우를 많이 봤습니다. 지금 천대전송 같은 경우도 잎과 잎 사이에서 나오고 있죠.
그럼 꽃대를 언제 잘라줘야 될까요? 꽃대 같은 경우는 너무 어, 길게 오랫동안 보게 되면 꽃대 같은 경우는 어, 이 줄기 자체가 목질화가 됩니다. 목질화가 되기 때문에 자를 때도 힘들지만 어, 어느 정도 성장을 한 다음에 목질화가 되기 전에 어, 잘라준다 그러면 쉽게 자를 수 있죠. 이 지금 꽃대를, 꽃대인지 이 자구인지를 알아보려면 이 생장점 안쪽에 보면 이렇게 잎이 길게 다물어져 있, 올라오는 부분이 있는데 이런 부분은 거의 꽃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 지금 보면 일반 어, 자구가 올라오는 것과는 약간 다르죠. 지금 저쪽에 있는 어, 꽃대를 또 보여드릴 텐데요. 지금 자구 같지만 이 안쪽에 있는 게 자구가 아닙니다. 지금 꽃대처럼 이렇게 올라오고 있죠. 이 꽃대 번식을 하는 분들이 있는데 이렇게 잎과 잎 사이가 많아질 때 꽃대 번식이 가능합니다. 그러나 이 중간 부분, 요 지금 요 부분 있죠? 요 부분을 잘라내면 이 줄기를 자른다 그래도 이 또 꺾은 다음에 요 중간 부분, 요 중간 부분에 있는 어, 이 꽃대 부분을 잘라주면 생장점이 어, 사라지면서 새로운 자구가 나오기도 하고 꽃대가 나오기도 하기 때문에 꽃대 번식을 하려는 분들은 이렇게 잎과 잎 사이가 좀 어, 나와 있는 그런 꽃대를 잘라 가지고 꽃대 번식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꽃대 길이를 잘 보시면 이렇게 한 대략 한 십 센티미터 정도 올라왔을 때 꽃대를 잘라주는 게 가장 좋은데요. 지금 꽃대가 많이 올라온 친구인데 지금 꽃대를 몇 번씩 잘라줬습니다. 이렇게 너무 꽃대가 너무 길이가 너무 짧은 상태에서 잘라주면 이 안쪽에서 어, 뿌리가, 줄기가 말라가면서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어, 꽃대가 너무 안쪽에 있을 때는 잘라주지 않는 게 좋고요. 가장 좋은, 어, 꽃대 잘라주는 길이는 저 뒤쪽에 있는 도감마리아 꽃대 정도 사이즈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팔천대 철화를 보시면 꽃대가 이렇게 꽃이 피었습니다. 이 꽃이 필 때까지 그대로 두면 깍지벌레가 생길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뭐 이렇게 예쁜 꽃을 보기 위해서 기다려야 된다 그러면 꽃이 필 때까지 기다려줘도 되는데 굳이 그렇게 에너지를 소비할 필요성은 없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런 방울복랑 같은 품종들 같은 경우는 어, 꽃대가 생장점에서 나옵니다. 저쪽에 원종복랑금을 보시면 지금 원종복랑금입니다. 원종복랑금 같은 경우도 꽃대가 이 생장점에서 나오는데요. 지금 보면 좀 말라가고 있죠. 말라가고 있지만 이렇게 자구가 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지금 제가 중간중간 꽃대를 많이 잘라줬습니다. 지금 여기 꽃대가 나오고 있죠. 이 꽃대 같은 경우도 생장점에서 나오기 때문에 이 안쪽을 바짝 잘라주면 어떻게 되냐면 이 자구가 나오는 것은, 자구가 나오는 것을 보면 음, 잘라, 이쪽에 있네요. 이 보면 이 중간에 꽃대를 잘라서 이렇게 생장점이 어, 자구가 두 개가 나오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 꽃대 같은 경우는, 이 생장점에서 나오는 꽃대 같은 경우는 빨리 잘라줄수록 좋은데, 이 생장점에서 나오지 않는 꽃대들, 그런 일반적인 잎과 잎 사이에서 나오는 꽃대들은 오랫동안 두고 볼수록 오히려 다육이들한테는 오히려 좋지 않기 때문에 이 정도 꽃대라 그러면, 어, 이렇게 톡 건드려서 잘라주는데, 꽃대 이 줄기는 대략적으로 한 사 센티미터에서 오 센티미터 정도는 남겨놓는 게 좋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 말라가면서 나중에 이 마른 줄기를 제거해야 되는 부분에 있어서 너무 짧아 버리면 마른 줄기를 뽑을 수 없겠죠. 이렇게 지금, 어, 줄기가 말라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런 상태에서, 음, 바짝 마르면 뽑기도 쉽고 제거하기가 아주 쉽기 때문에 이 다육이 꽃대 같은 경우는 어, 제거까지도 생각을 해서, 어, 잘라줘야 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두들레아 같은 경우는 꽃대를 너무 빨리 잘라주게 되면 꽃대가 이렇게 여러 개가 막 올라옵니다. 지금 이쪽 같은 경우는 꽃대를 하나 잘라서 길게 길어졌을 때 꽃대를 잘랐기 때문에 원래는 꽃대가 나오지 않는 게 정상인데, 이렇게 하나 정도에서 뭐 마무리가 돼서 아무래도 그 저 줄기 같은 경우도 대략 한 십 센티미터 정도에서 잘라주면, 어, 그 다음에는 나오지 않을 겁니다. 지금 이쪽 파키피덤 같은 경우도 음, 꽃대가 나왔을 때 한번 잘라주고 나서 이제 꽃대 하나로 마무리를 할 것 같습니다. 이 파키피덤 같은 경우도 꽃대를 잘라주고 나서 또 분지를 하고 있네요. 분지를 할 때는 꽃대가 잘, 어, 꽃대가 나오는 게 그렇게 좋지는 않은데, 꽃대 자체가 뭐 인위적으로 조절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닌데, 최소한, 어, 꽃대가 덜 나오게 만들어주는 시기에 꽃대를 잘라줘야 된다라는 거. 꽃대를 잘라주고 나서는, 어, 꽃대 주변으로 물을 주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썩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 뭐 썩는다가 아니라, 어, 최소한의, 어, 아, 불필요하게 위험성을 띌 필요성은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꽃대가 잘라주고 나서 대략적으로 한 삼, 사 일 지나서 물을 줘도 충분하지만, 충분한데 바로 이 물을 뿌려줄 필요성은 없겠죠. 꽃대는, 어, 번식을 하기 위한 그런 식물들이 정상적으로 활동하는 그런 부분들이기 때문에, 어, 꽃대를 너무 빨리 잘라주는 것도 좋지 않지만 너무 늦게 잘라주면, 어, 어, 에너지가 꽃대로 가, 에너지가 꽃대로 많이 가기 때문에 다육이 성장하는 데 있어서 크게 좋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꽃대를 오늘 알려드린 대로 이 정도에서 잘라주는데, 이 라울이나 아니면 이 꽃대가 이 생장점 잎과 잎 사이에 너무 붙어있는 그런 다육이들 같은 경우는 꽃이 피기 전에, 어, 이 커팅칼로 살짝살짝 잘라서 마무리를 해주는 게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꽃대를 잘라주고 나서는, 어, 꼭 말씀드리지만, 어, 바로 물을 주면 안 되고 한 대략 한 삼, 사 일 지나서 물을 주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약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약을 뿌려줘, 스프레이를 뿌려주는 분들이 있는데 이 약 또한 이 줄기가 바짝 말랐을 때 약을 뿌려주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의 영상을 여기서 마무리할까 합니다.